두 번째 이유는 최근 논문이에요. 이월 십사일 기사인데 항히스타민제가 만성적인 이제 코로나 후유증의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약과 식품을 공부하고 건강을 나누는 약사 정세운입니다. 코로나 상비약 주제입니다. 쇼츠 영상을 통해서도 잠깐 말씀드리긴 했지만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부분들이 있어서 다시 정식 영상을 통해 찾아뵙습니다. 상비약들 다 약국에 구비가 돼 있고 심지어 약국마다 이렇게 아예 세트로 묶어서 판매를 하는 곳들도 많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소염진통제, 기침약, 코감기약, 위장약, 지사제, 여러분들은 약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이런 약들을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따라서 구매하셨으면 사실 별 문제는 안 생겨요. 그런데 직접 품목 리스트를 만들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좀 바쁜 약국들, 이런 곳들은 잘 챙겨주시지 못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다른 곳에서는 들을 수 없는 네 가지 중요한 팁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염 진통제를 우선시 하셔라. 지금 백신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약을 사는 게 아니죠. 오미크론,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증상을 완화시켜서 재택치료를 좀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어, 그런 목적으로 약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증상 특징이 발열이 없거나 짧게만 나타나고요. 그리고 인후통이 보통 심하고 일주일 이상 길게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부프로펜이나 혹은 그 활성체인 덱시부프로펜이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뭐보다요? 타이레놀보다요. 자, 실제로 요게 이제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이고 요게 덱시부 이부프로펜이에요. 해열 효과 훨씬 좋고요. 진통 효과도 이부프로펜 여기 있고 파라세타몰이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 그래프, 요 그래프인데 네, 진통 효과도 훨씬 이부프로펜이 좋습니다. 자, 예전에 백신 부작용 예방할 때야 뭐 이부프로펜이 그 항체 형성을 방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에서 타이레놀 드셔라 이런 식으로 홍보가 됐었는데 이것도 나중에는 없어졌죠. 그냥 이부프로펜 드셔도 된다, 항체 형성하는데 방해 안 된다. 그래서 백신 부작용 예방으로도 이부프로펜을 금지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오미크론 코로나십구 때문에 드시는 경우에는 당연히 타이레놀보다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을 우선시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타이레놀 계열은 보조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부프로펜이나 이런 걸 먹었는데도 계속 높다 하는 경우에 시간 간격을 두고 추가적으로 복용하기 위해 구매하실 수는 있지만, 이런 경우에도 타이레놀 이렇게 아세트아미노펜만 단일제로 들어있는 것보다는 메티오닌 같이 들어있어서 간독성을 좀 낮춰줄 수 있는 거라든가, 아니면 활성 비타민이 같이 들어있어서 어, 몸살 쪽으로 좀 도움을 줄 수 있다던가, 이런 약들을 선택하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한방제제를 무시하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약사님의 권유로 이런 그 갈근탕이나 패독산 같은 한방제제를 같이 권해드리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소염 진통제라든가 뭐 종합감기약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치료 효과가 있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일단 한방제제에 담겨있는 그런 생약 성분들, 다양한 유기물들은 치료 자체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좀 기전 개념이 또 다르거든요. 예방용으로 갖고 계시거나 이미 걸리신 분들 어, 치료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경우에 이런 한방제제도 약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적절하게 구비를 하시면 더 치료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복합제 성분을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주의를 하셔야 돼요. 지금 왼쪽은 종합감기약, 그리고 가운데 기침감기약, 오른쪽 코감기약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세 가지 제품에 공통적으로 아세트아미노펜, 덱스트로메토르판, 트리플로리딘이라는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아시는 대로 진통제고요. 요거 기침약, 그리고 콧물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같은 회사 제품을 가지고 왔지만 다른 회사 제품으로 조합을 할 때도 성분은 겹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나 기침도 있고 콧물도 흐르니까 이거 둘 다 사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니까요. 만약에 이렇게 증상별로 여러 가지 약을 사게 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성분을 화시-, 확인하시거나 이제 약사님께 문의하셔서 겹치지 않는 성분으로 잘 구비를 해 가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항히스타민제 단일제를 좀 구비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콧물이나 코막힘 같은 거, 그리고 두드러기 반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일종의 그 히스타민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코감기약에는 항히스타민제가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코감기약은 보통 비충혈 제거제, 이제 코 막힘을 제거해주는 그런 약이나 이제 진통제가 같이 복합제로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확실히 제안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런 코감기약을 따로 사셨더라도 항히스타민제를 따로 더 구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코감기약 대신에 항히스타민제 단일제로 구매를 하시는 걸 좀 권장드립니다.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코 증상에도 항히스타민제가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또 코로나 증상 중에 두드러기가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드러기 올라왔는데 코감기약을 먹기는 상당히 또 애매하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다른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최근 논문이에요. 이월 십사일 기사인데 항히스타민제가 만성적인 이제 코로나 후유증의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체계적인 임상시험을 통해서 나온 건 아니고 케이스 리포트로 두 가지 케이스를 소개한 그런 경우라서 지금 오미크론 재택치료와는 사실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재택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겠죠. 그런 상황에 항히스타민제를 갖고 있음으로써 시도해 볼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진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바닥으로 정리를 해보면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에는 뭐 약국에 없다면 여기에 목맬 필요가 없어요. 이건 일 순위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부프로펜이나 덱시부프로펜 같은 소염작용이 있는 해열진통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미크론에 있어서는요. 그리고 한방제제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가능하시면 챙겨 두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에는 혹시 이제 보조적으로 구매를 하시더라도 타이레놀 같은 단일제 말고 복합제, 메티오닌이나 푸르설티아민과 복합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었죠. 그런 것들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항히스타민제 단일제도 코감기약과는 별도로 혹은 코감기약 대신 챙겨두시면 좀 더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대응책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상비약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 걸리는 게 가장 좋지만 만약 걸린다고 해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푹 쉬시면서 영양 보충 잘 하시고 무사히 후유증 없이 완쾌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혹시 정세운 약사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영상 설명에 있는 다양한 경로들을 이용해서 문의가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 정보를 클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